안녕하세요. 저는
김시원입니다.
제가 어, 그린 그리, 제가 그린 그림을 나중에 커서 진짜 만들어 볼 건데, 이건 로봇인데요. 이건 정, 바, 얘 밥이 충, 전기예요. 신기하죠? 근데 더, 주, 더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? 여기서 전기를 백 퍼센트 딱 먹어놓으면 일주일이나 나 얘 쓸 수 있는, 있는 거예요. 신기하지요? 근데 만약 일주일도, 일주일이 지났는데 쓰질 않았다? 그 다음 또 일주일이 쓸 수 있는 거예요. 신기하지요? 근데 얘는 더 신기한 거 뭔지 알아요?
잠깐만요. 아, 질문해도 돼요? 아, 질문 중간중간에 해도 돼요?
네? 네.
근데 얘는 누, 뭐, 누구예요? 얘는 도대체?
로봇이에요.
아, 로봇이에요. 어떤 로봇이에요? 로봇을 먼저 한번 소개.
이름을 뭔지 알 말을 해줘야지.
아, 이름이 있어요? 네.
음.
음. 아, 이름 없네요. 지금 지으려고 하지 말고요. 그럼 어떤 로봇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 뭐 하는 로봇인지. 아, 그것도 아직 정하지 않았어요?
아니, 근데 더 신기한 건 아무도 이 로봇을 못 이겨요.
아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니, 아빠보다 더 커요.
아, 이게 큰 거예요, 이게?
네, 엄청 크게 만들 건데요.
아, 엄청 크게 만든.
하나님은?
하나님은 제일 크죠. 루이 지금 오빠가 설명하고 있는데 껴들지 말아주세요.
한, 한,
어.
한 사람보다 크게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얘 몸을 움직이게 하는 기계가 이 몸속에 주-, 전기줄로 있어요. 얘 눈썹, 눈, 머리, 심장 이렇게 전기로 같이 줄이 만나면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얘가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얘는 컴퓨터인데요.
네.
얘 밥 주기 위해서 쓰는 컴퓨터고요. 여기서 백 퍼센트가 돼서 삐삐 소리가 나면
네.
면, 어, 백 퍼센트가 됐다는 뜻이고요.
네.
이건 얘를 밥 줄 때 시작하는 버튼이고요. 또 멈출 때도 시작하는 버튼이에요.
네.
그리고 얘, 어, 말하기 좀 어려울 텐데 방어막이 있어요.
어, 방어막? 왜 적이 있어요? 누가?
혹시라도 이거 덤빌까봐.
음.
어, 아, 근데 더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?
음, 엄청 세, 세다면서. <laughs> 뭐요?
만약 얘한테 대포를 쏘면 얘가 방어막을 해서 그 쏜 사람한테 대포가 튕겨나가는 거예요.
아, 생각한 대로 다 되네요.
말이 안 되죠?
말이 되죠?
그러니까 튕겨나가서 이거 보세요. 지금 얘가 이렇게 대포를 쏘았어요.
어, 저기 가운데 가서 안 보여요. 음.
이거 보세요. 지금 얘가 대포를 쏘았어요. 근데 튕겨나가서 팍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아, 누군가 대포를 쏘면은 여기서 튕겨나가서 다시 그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?
네.
반사? 와, 그러려면 되게 기술이 고급 기술인데 그걸 만들 수 있어요, 시원이가?
음, 잘 모르겠어요.
음, 시원이가 그걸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, 앞으로?
그리고 얜 눈이 있기 때문에
<laughs>
눈으로, 눈으로 같이 방어막이 나오는 건데 쏠 때, 쏠 때 그걸 보고 내가 바, 자기가 방어막을 턱 만들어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
그거 이거 그림 그릴 때 처음부터 생각했던 거예요? 아니면 지금 말하면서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?
어제부터 생각한 건데요.
아, 어제부터. 그럼 궁금한 거 있어요.
뭔데요?
로봇이 지금 웃고 있어요?
지금은 <laughs>
어, 왜 기분이 좋아요, 로봇이?
그냥, 그냥 그려왔어요.
네. 그,
그리고 얼굴을 바꿀 수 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.
어.
표정에 그 마음을 다.
아, 마음이 그 얼굴 표정에 나타나게끔?
네, 그리고 마음, 마음도 여기 전기로 움직일 수 있는데.
마음이 전기를 어떻게 움직여요?
그러니까 마음을, 마음을 써야 되면 전기줄이 같이 필요한 거지요.
<laughs> 무슨 말?
그러니까 머리, 눈썹, 심장 다 전기줄만 있어야 돼요. 그게 없으면 얘는 심장도 못 움직여요. 그러니까
아, 그러니까 다 전, 전기줄로 연결돼 있다고요?
내 몸에 있는, 몸에 있는 것들을.
아, 오, 우리, 우리 사람 몸하고 비슷한, 사람 몸은 뭘로 연결돼 있죠?
음.
신경이란 걸로 연결된 그거 같은 거네요, 그러면은?
그리고 만약 전기로, 전기줄로 안 이어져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
안 이어져 있으면?
굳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죽는 거나 다름없네요?
그리고 중요한 건 배터리가
왜 내, <laughs> 네 말만 하세요? <laughs> 어.
나 없으면 얜 몸에 있는 세포들이, 몸에 있는 것들이 이 굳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충전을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충전으로, 결국엔 충전으로 전기줄들이 움직이는 거지요.
아, 그래요? 예. 이제 저 궁금한 거 우리 김 박사님께, 이제 김시원 박사님께 아빠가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요?
뭔데요?
음, 이 로봇은요, 어, 뭘로 만들었어요? 저 몸통이 뭐예요? 전기줄 말고 뭘, 어떤 걸로 만들어져 있어요?
어, 제대로 말하면 쇠.
뻥쳐나가지면 안 돼.
아, 쇠예요?
네.
그러면은 쇠는 무겁지 않나요?
무거운데 결국엔 잘 움직이게 만들어주지요.
예, 근데 아빠가 지금 딱 봤을 때, 아빠가 잠깐 봤을 때요, 김 박사님 몸이 크잖아요.
네.
그리고 다리가, 다리가 좀 얇은 것 같아요. 맞죠?
음, 진짜 만들면 다리 엄청 두껍게 만들어.
아, 그렇죠. 왜냐면 몸이 무거워서 저 다리 저 얇, 얇게 만들면은 다리가 부러지지 않을까 걱정이 돼가지고요. 그리고 하나, 음,
지금은 그냥 쉽게 얇게 만든 거고, 진짜로 만들면 그 다리를 뭘, 뭘로 만든다고 말하지?
음, 쇠보다 더 튼튼한 걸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?
음.
그럼 어떤 게, 음,
아, 제대로 말하면 벽돌로 만들 거예요. 말이 안 되지요?
벽돌로. 말은 되는데 <laughs> 실제 돌이 움직이는 거는 쉽지 않죠. 돌이 움직이는. 아니, 움, 이 로보트가 움직이려면 아빠 생각에 음, 튼튼하지만 무거운 게 좋을까요?
네.
가벼운 게 좋을까요?
근데 이 로봇은 더 신기한 거 뭔지 알아요?
아니, 왜 아빠, 아빠 질문에는 대답을 안 하세요, 박사님? 어. 맨날 신기한 게 뭔데요? 예.
음, 무거워야 더 잘 움직여요.
무거워야 잘 움직인다.
네.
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말인데 왜 그러지? 왜 무거워야 잘 움직이지?
네, 제가 말해줄까요?
음.
예, 이 로봇은 무거워야 전기줄이 더 많이 움직이거든요.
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박사님이 요거를 나중에 영상을 한번 보세요.
아무말 대잔치.
보면서 어, 본인이 뭐 말이 되는 거 안 되는 걸 <laughs> 아무 말 대잔치 마치 꿈꾸는 거네.
아무 말 대잔치.
상상의 나래를. 그렇죠. 뭐 꿈을 꾸는 거니까.
네, 뭔데요?
그럼 마지막 질문 하나 있어요. 이 로봇은 누군가 만들었는데 바로 김시원 박사님이 만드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만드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. 무엇을 하기 위해서, 뭐 청소시키기 위해서 아니면 뭘 하기 위해서 이런 이유가 있는데, 어, 우리 김시원 박사님은 이 로봇을 왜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? 목적이 뭐예요?
음, 제가 나중에 커서 집을 지을 건데 거기 울타리를 안 만들고 로보트가, 로보트가 지키게 만들어주고 싶어서요.
<laughs> 진짜 아무 말 대잔치다.
<laughs> 그렇구나. 경비 로봇. 경비 로봇. 그러면은 도둑이 와서 충전이 덜 됐을 때 코드를 뽑아놓고 못 움직이게 해놓고 들어오면 어떡해요? 배터리가 다 돼서? 그럼 어떡하지?
근데 그건 불가능해요.
음.
왠지 알아요?
아, 불가능해요. 왜요?
저 말고는 아무도 안 보이게 투명 줄로 만들 거기 때문이에요.
진짜, 진짜 그렇게 만들 것 같아요, 우리 김시원 박사님. 네.
근데 투명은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요.
어, 그러면 이제 투명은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연구를 해보셔야죠. 이제 김시원 박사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. 혹시 뭐 더 얘기해 줄 거 있나요?
음, 네!
네, 뭐예요?
더 신기한 건 배터리가 안 돼서 몸에 있는, 몸에 있는 좋은 세포들은 꽁꽁 얼지만 더 신기한 건 심장은 얼지 않아요.
음? 또, 또 갑자기 어, 얼음이 나왔어, 갑자기? 아, 그래요? 심장은 왜 따뜻해요?
음, 추워질 때 같이 따뜻해지거든요.
아, 추워질 때 같이 따뜻해져요?
그러니까 따뜻해질 때는 추워지고 따뜻해, 추워질 때는 따뜻.
음. 우리 박사님의 상상력을 제가 쫓아갈 수가 없네요. 네, 이제 그러면 마지막, 음, 딱 가운데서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김 박사님의 로봇 이름은 뭔지 모르는 로봇 소개를, 아, 조수, 예, 김, 김 조수님도 옆에 서고요. 예, 김 박사님의 인사, 마지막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제 로봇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